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 아카이브앱크가 팔월 이십삼일 아카이브앱크 Launching Exhibition 이공일구를 진행했습니다. 코오롱 인더스트리 에프앤씨 부문의 사내 프로젝트 그룹팀의 아이디어로 탄생된 아카이브 앱크는 기록 보관소라는 뜻을 가진 아카이브와 예리한 감각으로 사람을 연구하다라는 문장의 약자인 앱크의 합성어로 평범한 일상을 모으고 연구하여 일상생활의 품격을 한 단계 높이고자 하며 비즈니스 우먼을 타깃으로 양가죽 소재의 볼로냐 공법을 활용해 퀄리티와 컬러에 집중한 슈즈와 백을 제안하고 있는데요. 지난 사월 브랜드 테스트를 시작으로 인터넷 블로그나 소셜미디어를 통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으며 브랜드의 정식 론칭을 알리는 이번 행사는 브랜드 페르소나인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여성의 일상 공간을 주제로 전시회 형태의 론칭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주요 패션 매거진 관계자와 국내 온라인, 오프라인 유통 채널 바이어를 비롯해 파워 인플루언서, 블로거, 브랜드 브이아이피 고객, 소셜미디어 이벤트 당첨자 등 약 삼백여 명이 방문했으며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함께 공유하고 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 시즌 상품들을 새롭게 공개하는 자리를 가졌는데요. 균형을 찾아가는 여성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전하는 black and white의 workroom, 블라인드 사이로 브랜드 비주얼과 영상을 만날 수 있는 미디어룸, 브랜드의 전 제품을 전시한 all looks 등 각기 다른 컬러와 텍스처로 표현한 총 여섯 개의 archiving room을 통해 브랜드의 아이덴티티를 작품화하였습니다. 또한 브랜드 시그니처 아이템인 말랑말랑한 착화감의 flat shoes 앱크 플랫의 열한 개 컬러와 해먹을 닮은 플링백을 비롯해 이천십구 년 에프더블유 시즌 신상품인 유연함, 모호함, 물결의 움직임을 담은 바그백 등 아카이브 앱크만의 다양한 컬러와 신상품들을 통해 고객과의 소통의 폭을 넓혔습니다.
지금까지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사랑을 해주셨고 그 부분에 보답을 하는 마음으로 좀 더 노력해가지고 어, 지금까지 했던 것처럼 베이직하면서 에센셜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대에 제공하려고 노력할 거고요. 앞으로도 좀 흔들리지 않는 저희 브랜드만의 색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싶습니다.